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덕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특별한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요즘 피규어를 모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더군다나 더욱더 관심을 갖게 되는 게 바로 피규어 장식장인데요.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요즘 장식장 시장에 많이 뛰어들었고 굉장히 다양한 장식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장식장들이 조명이랑 그리고 하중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장식장은 약간은 조금 다른 스타일의 장식장입니다. 자, 택배가 왔는데요. 이거는 주문 제작을 해가지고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아직 저도 열어보지를 않아서 어떻게 나왔을지 너무나 궁금한데 한번 열어볼게요. 세상에 없던 엘이디 애니메이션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면장갑도 <laughs> 들어있는데, 짜잔! 여기를 이제 열고 닫을 수 있는 곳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 위쪽으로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자석으로 결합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여기를 톡 아주 쉽게 오픈이 가능한데 다시 닫을 때도 굉장히 간편하게 닫을 수가 있어요. 옆에서 보시면 빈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빈 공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유리장식장 문 열고 닫는 것만큼 밀봉이 돼서 안에 먼지 유입이 될 수 없게끔 아주 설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제가 이 장식장을 구매한 이유를 보여드리면 안에 디오라마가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피규어를 넣었을 때 또 다른 모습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요. 안에 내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삼십삼, 삼십이, 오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보시다시피 아크릴 두께가 굉장히 두꺼운데요. 그렇기 때문에 유리 장식장보다 훨씬 안전하고 그리고 가볍습니다. 이 케이스의 특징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박스에 전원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무엇이다? 바로 엘이디 조명이 켜진다는 거거든요. 케이스 뒷면에 보시면 전원 케이블이 나와 있습니다.
케이블선을 연결해 주고요. 이렇게 전원 버튼부에 전원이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눌러볼까요? 어, 이렇게 백색 조명이 켜지는데, 와, 역시 피규어는 조명이 있을 때 한층 더 빛이 나는데요. 어, 뭐야? 와! 오, 오, 어, 나, 아, 저 솔직히 이런 기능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제가 제일 아끼는 아포칼립스 에이스를 장식장에다 넣어봤는데요. 와, 너무나 딱 들어맞게 들어갔는데 사실, 어, 여기가 조금 작습니다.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이 밀리미터 정도가 작아서 옆에가 조금 긁히기는 했는데 그래도 딱 맞게 들어갔습니다. 조명을 켜봐야겠죠? 와, 이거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이 밑에 엘이디 바가 지나가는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이렇게 이 조명보다는 사실 기대하고 있었던 조명이 있었죠? 한 번 더 누르면 와우, 와우. 와, 제가 기대하던 모습입니다. 제가 진짜 원하던 바로 그 모습.
불타오르네.
불타오르는 이 뒤에 배경. 와, 진짜 이거 대박이다. 크, 너무 이쁘다. 와. 여기서 살짝 아쉬운 점이, 여러분들 아포칼립스 에이스를 갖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에이스 자체에서도 이 클리어 파츠에 자체적으로 엘이디 조명이 들어오면서 이 불꽃 표현이 더 가능하잖아요. 이 에이스 조명까지 킬 수 있으면 진짜 멋있었는데, 아, 조금 아쉽습니다. 그게 정말 조금 아쉬운데, 야, 너무 멋있다. 와, 지렸다, 지렸어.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제품은 엘이디 애니메이션 케이스입니다. 기존의 보통 장식장들과는 다르게 약간 이렇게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면서 조금은 더 재밌는 장식 효과를 줄 수 있는 제품을 제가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기존에 다양한 샘플들이 있는데 그 컨셉 말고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셉도 제작이 가능하다고 해요. 대신 기간이 조금 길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 문의는 하지 마시고요. 제가 밑에 정보에다가 구매 정보를 써 놓을 테니까 그곳에 문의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워낙 급하게 주문을 했던 거라 이거는 활화산이라는 제품을 주문한 건데 그냥 어, 사실 컨셉을 생각하기도 귀찮고 그냥 보자마자 너무 이뻤어요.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한 거니까 여러분들은 더 원하는 컨셉, 더 다양한 컨셉들을 찾으셔서 더 멋지고 이쁜 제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언제나 건강 유의하시고 즐거운 취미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덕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